안녕하세요, 산들바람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목, 사월 구일 목요일이고요. 어, 매주 목요일은 순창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미생물 지씨엠을 저 무료로 나눠주는 날입니다. 어, 인당 사백 리터씩 해가지고 이제 교육을 받으면 무상으로 나눠주고요. 어, 이제 통은 이제 대신 이런 이제 물통 아니면 저 뒤에 있는 저런 물통 같은 것들을 미리 개인이 준비해 가지고 오면 이렇게 배부를 해주거든요. 미생물 이용해서 농사 짓는데 도움되라고, 어, 무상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블루베리에 관주할 때 같이 주려고, 어, 이제 받으러 왔고요. 여기 보시면 요, 요런 미생물들, 효모균, 그리고 뭐 유산균, 음, 이런 것들은 이제 구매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광합성균. 오늘은 이렇게 세 종류를 구매를 했고요. 요거는 하나에 오백 원씩 이렇게 해서 오백 원씩이고요. 자, 이 광합성균 같은 경우는 요즘 날이 흐린 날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광합성 작용 좀 촉진 좀 하라고, 음, 좀 많이 샀고요. 한 여섯 봉다리인가 샀고 나머지는 다섯 개씩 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이 말통에 팔백 리터 받아갑니다. 그래가지고 블루베리 노지하고, 어, 하우스에 관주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하고 이제 들어가서 관주하려고요. 이제 제 차례네요. 제 차례가 돼가지고 <laughs> 차를 대느라고 동영상을 잠깐 껐습니다. 어, 이제 팔백 리터 받아가면 한 칠백 리터는 노지 천오백 평에다가 관주할 때 섞어서 같이 주고 있고요. 예, 백 리터 정도는 하우스에 지금 관주하고 있습니다. 매주 나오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도, 어, 농사 짓는 분들 이제 만나가지고 얘기도 하고 하면 좋더라고요. 이게 고추에다가 주시면 꽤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gcm 받으러 왔다고, 어, 브이로그 뭐 비슷하게 한번 남겨봅니다. 요즘 동영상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이어 붙여 가지고 올리고 있는데요. 조금 매끄럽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